토대로 만든 공룡들을 소개합니다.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이제 책을 찾아보면서 만들기도 시작했는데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입체적이고 전문적해 보이는 느낌으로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평면 동물로 시작해서 맨 이 층에 가시면 비하인드 스토리가 나타날 텐데 어, 보통은 저희가 아주 작은 저희 교회에서 처음 지인들을 초대해서 전시를 시작했다가 어, 이곳 오시는 분들과 또 저희가 저희랑 협력해주시는 선교사님 단체의 목공 전문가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규모가 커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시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찬양해드리라 우리 구원하신 주께 일어나라 찬양해드리라 우리 구원하신 주께. 마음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마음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마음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주님은 우리 왕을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영광 돌리리.
참, 참, 참. 참.
멜로디로 찬양할게요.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 노아의 홍수 시대 이전에 죄악으로 가난한 시대를 뜻하는 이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 주의 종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전부를 바쳐 주님만을 열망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에 여러 가지 쓰레기로 가득 담았던 저희들을 이곳으로 보내주셔서 우리가 무엇을 열망하고 무엇을 위해 전부를 바쳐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을 때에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전보다도 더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하는 그 땅이었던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였을 때 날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그 믿음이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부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찬양으로 주께 올려드리고 각자에게 주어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따라서 주님을 섬기는 우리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갑절이나 아니 칠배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에 일고 있는 죄악의 물결을 다 쓸어낼 수 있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의인 한 사람만 있어도, 정의를 행하는 한 사람만 있어도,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만 있어도 이스라엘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참담한 삶을 너희에게 허락지 않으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이곳에 있는 우리들에게 그 한 사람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귀한 목사님에게 연약한 팔을 주님께 드리고 몸 전부를 드렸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여생 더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묵묵히 목사님을 보필하며 성도들을 시중들며 주님을 섬긴 사모님에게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하오니 주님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시간 우리가 백부장의 믿음으로 간구하오니 내 병에서 놓여 강건할지어다. 하나님 그 귀한 사모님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물질 있는 자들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시여 너무나 멋지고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전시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물질을 다스릴 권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이 소중한 하나님을 드러내는 작품들이 소멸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마지막 시대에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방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주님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전시장이 되도록 목표했던 두 가지 세 가지 주님의 구원의 역사까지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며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워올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얼굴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구경하실 분들 오세요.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수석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